자, 그래서 어, 일단은 음, 지금 이제 금리에 대한 부분들, 어, 지금 월가 황제 다이먼 미국 금융위기 끝나가고 있다. 아, 지금 이제 이런 어, 이제 좋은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연준에서도 지금 금리에 대한 이제 이 압박감을 많이 받고 있을 겁니다. 아, 그래서 지금 모르긴 몰라도 어, 이거 좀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리고 이제 멈춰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들이 많이 오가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어, 그래서 지금 월가의 황제로 불리는 어, 제이미 다이먼, 어, 제이피 모건 어, 회장 씨이오가 어, 지금 이런 인터뷰를 했죠. 그래서 은행이 파산했기 때문에 예, 지금 이 통제가 가능하고 어, 지금 도미노 효과는 없을 것이다. 그래서 올해 육십칠 세인 그는 어, 이천오 년부터 굉장히 오래 예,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천팔 년 지금 리만 때도 어, 지금 이걸 경험한 어, 유일한 대형 은행 씨이오다. 어, 그래서 리만 때부터 이제 살아남았기 때문에 예, 이에 대한 지금 능력을 인정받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금융위기로 사람들이 대출을 줄이고 있다. 아, 미국 경기 둔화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아, 지금 이런 포인트고요. 그래서 지금 증시가 아, 지금 이제 만 육천까지 갔다가 지금 이제 만 이천까지, 예, 어, 지금 이제 좀 올라오긴 했는데, 예, 이게 이제 만 오백까지 내려왔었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서 탄력 받으면은 만 육천 원 금방 간다. 아, 뭐 삼십 퍼센트 정도는 어, 지금 뭐 한 달 내에도 갈 수 있는 이제 이런 포인트죠. 그래서 지금 나스닥이 어느 정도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이제 어제는 Easter, 어, Easter Day 지금 이제 부활절에 대한 이슈로다가 휴장을 했는데, 어, 지금 다음 주가 이제 중요합니다. 어, 이 씨피아이 발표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지금 이제 금리에 대한 부분들, 어, 이런 것 등등 해서, 어, 어, 좀 이제는, 어, 숨고르게 하고 좀 넘어가 주지 않을까 이제 이런 부분이에요. 어, 그래서 앞으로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일단 변수는 이제 국제관계죠. 중국과 프랑스, 어, 중국 에어버스 항공기 백육십 대 구매 합의. 그래서 에어버스 헬리콥터 오십 대 구매, 에어버스 지금 이십오 년까지 텐진에 이 공장 짓겠다 화답. 그래서 지금 마크롱 대통령이 지금 이제 방중을 했죠. 어, 그랬더니 뭐 아이돌급이다 뭐다 이제 이런 기사들이 막 나오는데, 어, 지금 뭐 중국은 유럽하고도 친하게 지내려고 해요. 어, 그래야 지금 이제 무역, 무역적으로 이제, 예, 이제 매출을 이제 끌어올릴 테니까. 아, 또 이제 유럽도 러시아에 대한 이슈로다가 중국하고 잘 지내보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유럽도 어찌됐거나, 아, 이제 중국하고 친하게 지내야 경제적으로, 어, 이득을 보니까, 아, 이제 이해관계가 맞아 들어간다. 그래서 중국은 지금 여기저기 많이 걸쳐 있다라는 거죠. 어.
그런데 제가 앞으로 어, 이 전쟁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에, 잡을 것인지, 에, 또 프랑스가 또 유럽의 중국이라는 이런 닉네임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프랑스가 뭐 예술에 가보신 분도 아시겠지만은 예술의 도시 뭐 한다라고 하는데 굉장히 무법천지고, 어, 또 이제 국민성 아시잖아요. 어, 최근에 국민연금 어, 이제 이 년 어, 기간 늘리겠다라고 하니까 난리 나고 지금 시청 불태우고 막 쓰레기통 날라다니고 이제 이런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유럽과 중국이 손을 잡고 잘 해보려고 하는데, 에, 또 이제 군사 안보는 또 다른 문제다. 아, 지금 이제 이런 대목이죠. 어, 그래서 앞으로 지금 전쟁에 대한 이슈로다가 유럽 내 지지세 결집은 이제 중요하다. 그러면서도 중국과는 이제 중간다리 역할로 여러 가지로 이제 무역에 대한 부분들은 어, 키워갈 수밖에 없는, 어, 지금 이런 어, 대목이고요. 우크라이나 군 증강 미국의 국비문서 러시아 측에 유출이 됐다. 아, 우크라이나 십이 개 전투여단 훈련 무인, 무, 무인기, 예, 무기인, 무기 인도, 어, 상황 속에 무기를 줬다는 얘기죠. 트위터, 텔레그램 등 친러 채널에서 공유돼. 예, 그래서 사상자 등 왜곡해 공개한 듯. 그래서 지금 이런 것도 내부에 스파이가 있나 봅니다. 아, 이제 이런 이슈인데요. 어, 앞으로 어, 지금 러시아에 대한, 어, 푸틴 지지율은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어, 이런 대목이고, 또 이제 우크라이나에서는, 어, 이제 청년들이 군대 안 간다. 가서 이제 죽을 거 뻔한데 안 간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야, 지금 이거 향방도 어떻게 될 것인지 모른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전쟁에 대한 이슈는 끝난 게 아니고, 어, 앞으로 어떻게 잡아나갈 것인지. 그리고 이제 미국에 이제 트럼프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또 어떤 기조로 갈 것인지, 예, 그래서 민주당이 계속 지금 통치를 할지 안 할지도 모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슈가 상당히 크다라는 부분이고요. 에너지 패권을 잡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 지금 전기차로 넘어가 줘야 된다. 아, 이런 대목이고요. 실수로 그만 마약 든 가방 엘리베이터 두고 내려 오십 대 검거. 아, 그래서 인생이라는 것은 어, 지금 거짓으로 오래 못 가죠. 어, 최근에 증권가에서도 개미들을 속이고, 어, 지금 이런, 어, 지금 속임수, 사기, 합법적인 부분으로 이제 했다가 지금 애널리스트 출신의, 어, 지금 이제, 예, 어, 그분의 이제 폭로로 인해서, 어, 모든 것들이 이제 까발려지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어, 그래서 잘 보셔야 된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악은 오래 못 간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마약에 대한 부분이 판을 치고 있는데, 야, 지금 이 마약을 어떻게 잡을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은 정말 큰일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반대가 지금 하나도 없는데, 코로나로 검사하듯 온 국민이 다 한 번씩 마약 검사해야 됐다. 그럼 마약도 진단키트 이것도 테마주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마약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또 불거지고 있는데요. 어, 지금 뭐 자녀들 뿐만 아니라 이 마약으로 초비상이다. 어, 다 죽어간다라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마약은 호기심으로 한번 들이면 못 빠져나온다. 오늘 또 돈 스파이크 또 이제 보니까 전 여친이 바람을 펴서 마약에 손을 댔다라고 하는데, 예, 이제 그 길로 인생은 끝난 거죠. 한번 손을 대면 못 빠져나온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도 정부에서 어떻게 끌어갈 것인지, 예, 먼저 이제 개인이 정신을 차리고 살아야 되겠죠. 그래서 마약에 대한 부분들 아주 큰 이제 글로벌 문제로 자리 잡고 있다. 아, 지금 이 대목이고요. 전 세계 증시 상승률 일 위, 예, 에코프로 개미가 끌었다. 아, 그래서 지금 팔 사람은 없습니다. 사고 싶은 사람만 널렸지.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주식은 이제 이래서 올라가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이차전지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크다라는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어, 굉장히 저평가고 앞으로도 어, 상승 여력은 엄청나며, 어, 그리고 이제 실적 발표에 대한 부분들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지금 엘지 에너지 솔루션, 아, 지금 엄청난 매출을 이제 기록하고 있는데요. 엘지전자도 지금 삼성전자를 넘어섰죠. 어, 그래서 앞으로 삼성전자 반도체 이쪽만 올인하시는 분들은 생각을 바꾸셔야 된다. 그래서 과거에 지금 이제 올해, 예, 많은 이제 이슈를 해먹었는데 미래 성장 동력은 바뀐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시총에 대한 변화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예, 배터리 일 위 기업이 되고 우리나라에서도, 어, 천조 기업이 나올 것이다. 어, 지금 이런 대목이죠. 전기차 시장이 이천조가 넘어가고 그 중에서, 어, 우리나라 배터리가 이제 일 위이기 때문에, 예, 이제 그런 계산이 합리적이다라는 부분인데요. 이제 거기에 들어간 양극재, 예, 지금 양극 활에 대한 부분들 에코프로 지금 그룹주가, 어, 굉장히 초상승을 이루고 있다. 아, 지금 이런, 어, 이슈가 계속 불거지고 있고요. 그래서 일 등 주식이라고 안 오르는 게 아니라, 어, 제자리를 찾아가는 게 중요하겠죠. 어, 그래서 앞으로 매출을 얼마나 올릴 것인지 상당히 지금 기대가 되고 있다. 아, 이런, 어, 포인트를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리보세라닙에 대한 부분은 면역 강화, 아, 생존 개선, 아, 그리고 엔디에이, 예. 그리고 지금 중국에서 일 차 치료제를 먹고 있는 거, 어, 이런 등등해서 여러 가지, 예, 재료를 가지고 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뭐 일단 이 재료는 살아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오월에 굉장히 또 기대감이 쏠려 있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